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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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아니 이게 아니야! 뭐해! 뭐해 뭐해! 아! 아 이러지 마. 왜 처음부터 왜 그러는 거요? 어? 선생 잠깐만, 야! 아니 처음부터 이러는 게 어딨어? 야, 바로 일로 들어가서 그냥 깨버리고. 자, 안 튀어나와? 그럼 내가 가서 들켜주겠어. 아! 깜짝이야! 뭔데? 아니! 아니 할머니 잠깐. 아니 2단 잡기 씨. 아니 컷신이 나오니까, 아니 컷신이 나오니까 이걸 두 번을 잡네. 자, 실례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아줌마! 아니 씨! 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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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아니 이게 아니야! 뭐해! 뭐해 뭐해! 아니! 아니 나 내려갈 생각이 없었다고. 얘들아, 내려갈 생각이 없었다니까. 아, 나 사다리만 걷어타려고 했는데. 와 깜짝이야! <laughs> 아니 그만해 좀. 아, 깜짝이야. 왜 이렇게 많아? 그렇지. Come on come on. 됐어. 와 뭐야! 아니 아니 형이 왜, 아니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와 뭐야! 어? 아니 뭐야? 아니 얘가 왜 여기서 나와?
넌 못 지나간다.
아니 비켜! 아니 <laughs> 뭐야? 뭐야? 버그 꼈어. 선생님? 잠깐만요. 아니 이게 뭐야? <laughs> 그렇지. 감사합니다. 셋.
와! 나이스. 빵야. 놔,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아! 아! 지나간다고 좀. 아니!
누구인가?
누가 던졌냐? 이러지 맙시다, 진짜. 인간적으로. 그만 밟아, 이씨. 비켜! 아!
뭐지?
아니! <laughs> 그만해. 와! 잠깐만요! 내려놔! 아니, 그거 달라고! 제발! 아. 아프다, 얘들아. 살살 밟아라. 아! 망했는데? 아, 이거를 못 맞추냐. 이거를 못 맞춰? <laughs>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와! 아니, 미친, 잠깐만. 얘가 이렇게 빠르면 어떡해. 아니! 야, 잠깐만요. 아니! 와! 아니! <laughs> 아니, 왜 이번에는 이거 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우, 쉣. 아! 이거 해머링인데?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우, 쉣! 살려줘! 아! 아이고. 아니! <laughs> 야! 아!
쭈빼기 쭈빼기
아니. 아니!
쭈빼기.
아, 뒤에서 잡았어, 또 얘가.
못 맞췄지로. 쭈빼기.
아, 미친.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아니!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미치겠네. 닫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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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 이거. 아니, 제발! 그러지 마! 오케이, 나이스! 루이스, thank you. 이거나 드셔. 자, 이거나 드시고. 자, 여기 잡아야 됩니다, 이거. 아니, 제발. 제발! 선생님들, 살려만, 살려만 주세요. 아니! 뭐야? 나 살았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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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네? 아, 죽었고. 한 방. 맞추고, 바로 도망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도망. 쏘고, 올라가. 아니, 근데 잠깐만요. 생각 이상으로 너무 빠른데, 얘? 오! 와! 뭐야! 아니, <laughs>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속도가, 아니. 으아! 뭐야! 이거 왜 문 막혀있어, 왜! 아니! 뭐지? 나 여기 문 안 열었나요? 아씨, 나 자물쇠 안 부셨어? 아!
뭐지?
뭐야? 아니, 촌장님, 인사할 시간을 주셔야죠. 이거나 먹어. 와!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미안하다, 애슐리야. <laughs> 애슐리가 생각해보니까 수류탄에 한 방에 죽지? 그러지 마, 그러지 마. <laughs> 잠깐만. <laughs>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안 되긴 뭐가 안 돼! <laughs> 안 돼! 잠깐만, 생각보다 이렇게 잡고 가는 거다. 어!
뭐지? 뭐였지?
한 방이, 아니, 잠깐만요. 한 방이야? 아! 아, 이 화살 진짜!